게임 개발을 이제 꿈꾸는 학생들이라면 내가 능력을 가져야 된다라든가 아니면 특별한 자격증이 있어야 된다든가 그런 건 없고요. 단지 이제 게임을 사랑하는 마음, 그리고 게임을 좋아하는 마음을 바탕으로 내가 게임을 만들어 보고 싶다, 이런 마음가짐이 생겼다면 누구든지 도전하셔도 됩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재능대 게임개발학과에서 학과장을 맡고 있는 서정민 교수라고 합니다. 넷마블, 웹젠, 위메이드 등에서 게임을 약 15년 정도 개발을 했고요. 지금은 이제 재능대 게임개발학과에서 학생들을 가르치고 있습니다. 게임개발학과에서는 게임을 설계하는 게임 기획 분야, 그리고 게임을 실제 프로그래밍해서 제작하는 게임 프로그래밍 분야, 요 두 개의 파트를 이제 가르치고 있고요. 프로그래머도 뭐 다양한 포지션이 있겠지만 뭐 모바일 게임뿐만 아니라 온라인 게임, 콘솔 게임까지 모두 제작 가능한 프로그래머로서 뭐 취업이 다 가능합니다. 교육과정 같은 경우도 단순히 대학에서 만든 게 아니고 대학에서 실무 넷마블이라든가 아니면은 뭐 NC 또는 뭐 아이덴티티와 같은 회사의 팀장급 이상의 인력하고 같이 교육과정을 이렇게 컨설팅 해가지고 제작을 했고요. 실제 강의실에서 사용하고 있는 하드웨어나 소프트웨어도 실제로 회사에서 사용하고 있는 하드웨어, 소프트웨어의 사양을 그대로 받아와가지고 구축을 했습니다. 그래서 말로만 실무가 아니라 진짜 실무를 배우고 정말로 게임을 졸업하기 전에 만들어 볼 수 있는 그런 학과라고 자부할 수 있습니다. 재능대 놀러 오세요. <laughs> 게임 만들고 싶으면 재능대로 와.